안녕하세요. 돈 버는 브랜드 돈부입니다. 뭐 월 천만 원 얘기하는 거 지겨우시죠? 제가 오늘 이 월 천만 원 얘기를 이 이천이십사 년을 열면서 시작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판매자들을 만나다 보니까 어, 이분들이 현실적으로 가장 원하는 목표 매출이 월 천만 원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월 천만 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보다는 그냥 하도 월천이 많으니까 이 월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있으셔서 이 월 천만 원을 하기 위해서, 특히 위탁 판매로 이걸 하기 위해서 실제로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어떤 일들이 일어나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돈부하면 뭐예요? 강의잖아요. <laughs> 자, 우리가요, 월 천만 원을 여러분이요, 자, 월 천만 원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스마트 스토어에서 하겠다라고 하시면요, 월 천만 원 이상을 조금 몇 달 하시다 보면 이제 빅파워라는 걸 하게 돼요. 여러분들이 가장 바라는 게 이거 아니겠어요? 그쵸? 매출이라고 하는 것은요, 판매가, 그쵸? 제품의 판매가에다가 몇 건을, 주문이 몇 건이 실제로 들어왔는지 이걸 곱해가지고 나오는 게 천만 원 매출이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바라는 거는 천만 원의 매출을 바래요. 그쵸? 그러면 자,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해요. 판매가 일만 원짜리 상품을 천 개 팔아도 가능하죠. 그쵸? 또 이만 원짜리 상품을 오백 개 팔아도 가능합니다. 자, 오만 원짜리 상품을 우리가, 어, 이백 개 팔아도 가능해요. 자, 그리고 십만 원짜리 상품을 백 개 팔아도 월 천만 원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매달 꾸준하게 하게 되면 이렇게 월 천만 원씩 매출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두 가지, 요거, 요거 있죠. 자, 일만 원짜리하고 십만 원짜리하고 이 두 개의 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하면 어, 딱 와닿기 때문에 제가 비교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만 원짜리 상품을 천 개 파는 거하고 십만 원짜리 상품을 백 개 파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십만 원짜리 상품을 만약에 백 개를 판다고 하는 것은 어때요? 십만 원짜리 상품은, 어, 상대적으로 이런 상품을 뭐라고 하냐면 고, 마케팅에서는 고관여 상품이라고 해요. 어, 이 고관여 상품이라는 건 뭐냐면, 사-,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어, 물건을 살 때 그냥 쉽게 사는 게 아니라, 어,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주변에도 물어보고 또는 뭐 네이버 블로그를 찾는다거나 카페를 찾는다거나 막 이런 식으로 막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또 후기도 자세히 보고 이렇게 해서 사는 상품을 고관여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가면 고가일수록 고관여일 확률이 되게 높겠죠. 그리고 자, 이 상품은 어떤 또 특징이 있겠냐면, 그래서 어떠냐면 구매수가 많은 상품일수록 아무래도 사람들이 더 좋아하겠죠. 더 마음이 안심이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또 후기가 높은 상품일수록 아무래도 그럴 확률이 더 높겠죠. 자, 그럼 일만 원짜리 상품 다시 한번 볼게요. 일만 원짜리 상품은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관여 상품이에요.
그래서 구매수가 없어도 후기가 없어도 팔려요. 네, 이런 애들은 저관여라는 거는 내가 그냥 보고서 내가 마음에 들면 그냥 쉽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일만 원 이하 상품들은 어, 그렇게 구매할 확률이 되게 높겠죠. 그래서 구매나 후기가 적어도 그리고 거의 없어도 판매가 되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런데 이 또 봐보세요. 이 십만 원짜리 상품, 고관여 상품 같은 경우는 어떤 화-, 어떤 또 특징이 있냐면 상대적으로 어, 마케팅력을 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 판매자가 마케팅력을 어, 높게 가지고 있으면 있을수록 조금 판매될 확률이 높겠죠. 구매도 후기도 만들어내야, 만들어내야 되겠지만 고객을 십만 원짜리 고객을 백 명이나 데리고 올 수 있는 그런 실력, 즉 마케팅력을 가지고 있어야 음, 백 개를 판매할 수 있는 그 확률이 되게 높아요. 이 일만 원짜리 상품을 어, 잘 팔려고 하면요, 어, 상대적으로 마케팅력은 조금 떨어져도 돼요. 네이버의 상단에 올라가서 잘만 팔아도 사실은, 어, 상단만 잘 올라가서 유지만 해도, 어, 천 개씩 판매할 확률이 되게 높겠죠. 그쵸? 자, 근데 이런 상품들은, 어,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때야 되냐면 상대적으로, 어, 최저가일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그쵸? 여러분들 네이버에 가셔서 많이 보시는 그런 대형 키워드 상단에 차지한 그런 상품들이 다 이런 상품들이 되게 많죠. 상대적으로 최저가여야지, 어, 아무래도, 어, 계속 월 천 개씩 판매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아요. 근데 최저가를 하기 위해서는 대부분, 그리고 천 개씩을 계속 팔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했어요? 상대적으로 네, 재고가 넉넉해야겠죠. 재고가 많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내가 상, 사입을 하던 뭐 제조사를 끼던 제, 재고에 대한 컨트롤 자체가 쉬운 상품이어야 한다는 확률이 되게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떠냐면 실제로 여러분들이 위탁 판매로 이거를 일만 원짜리를 천 개씩 판다라고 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 우선 재고 컨트롤이 가능하게 되려면 이게 위탁이, 위탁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위탁이 대부분 제조사를 끼고 하는 경우가 아니고서는 재고 컨트롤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참 쉽지가 않다. 그리고 위탁이기 때문에 나만 판매하는 게 아니라 어, 다른 판매자들도 많이 붙어 있을 확률이 높고, 그러다 보니까 최저가가 아닐 확률도 되게 높다. 그래서 사실 이 일만 원, 그러니까 저가형, 저관여 상품에, 저관여 상품을 많이 파는 것이 위탁 상품일수록 되게 어려운데, 근데 실질적으로, 어, 많은 초보라고 하시는 많은 분들이 여기에 붙어 있어요. 자, 이 얘기 조금 이따가 하고. 자, 고관여인 상품은 실질적으로 이게 이렇게 백 개씩 파는 거 좀 적게 팔 수 있는 것 같으니까 되게 좋은 건데, 문제는 그냥 안 산단 말이에요. 내 뭐를 보고 그냥 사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매수도 만들어야 되고 후기도 만들어야 되고 내 상품을 구매할 고객을 정확하게 끌고 올 수 있는 마케팅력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어떻게 보면은, 어, 자본력을 조금 가지고 있어야 하는, 그쵸? 자본력은 사실 여기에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이, 어, 재고를 컨트롤하고 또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사실 어찌 보면 자본력을 가지고 있어야 될 확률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현실적으로 이렇게 완전 제, 저관여 중에 최하단과 고관여의 상단에 있는 이런 상품들을 취급을 하시면 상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초보라고 하시는 위탁 판매자 분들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이 있어요. 그런데 많은 판, 저, 초보자들이 여기에 붙어 있다는 거죠. 특히 이 일만 원 이하 저관여 상품에 많은 초보들이 붙어 있어요. 초보라 하면 누구냐? 네, 초보의 정의도, 어, 여기서 내려드리자면 제가 보기에는, 어, 신사임당님의 그 영상을 보고 스마트 스토어를 시작하신 많은 분들, 즉 약 삼 년 정도 이내의 분들이면서, 어, 자기가 어떤 상품을 판매했을 때 이걸 어떻게 팔아야겠다라는 감을 정확하게 잡으신 분들은 사실 개월수와 상관없이 제가 볼 때는 그냥 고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뭐 삼 년이 됐건 제가 볼 때는 십 년이 됐어도 이걸 어떻게 팔아야 될지 모르겠어 라는 분들은 사실은 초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기준으로, 네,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이 서-, 스스로 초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내가, 어, 대체로 이 시장, 네, 일만 원짜리에 천 개에 붙어있는 이 시장에 부-, 붙어있는 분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자본력을 가진 대형 유통사들, 그쵸? 왜냐면 최저가로 대형 키워드를 잡기 위해서는 대형 유통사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그들도 역시 되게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 초보자들, 많은, 많은 초보자들과, 어, 소수의 대형 유통사들이 함께 있는 시장이 이 시장이기 때문에 사실상, 어, 경쟁이 굉장한 시장이에요. 네. 그래서 되게 어려운데, 어려운데 굉장히 쉽게 그냥 구매나 후기 없이도 그냥 바로 구매가 간간히 일어나니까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 들어가려고 하는, 어, 그런 니즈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매출이 어려운 경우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 시, 고관여 시장은 상대적으로 마케팅력을 갖춰야 되는데 실력이 없다 보니까 사실 들어갈 수가 없어요. 저기는 들어가고 싶어도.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 그러다 보니까 여길 못 들어가요. 그쵸? 자, 그러면은 현실적으로, 자, 현실적인 시나리오라고 했으니까 현실적으로 우리는 뭐를 해야 되겠느냐? 조금은 더 실력적인 면에서 갖춰야 되고, 하지만 조금은 상대적으로 네, 쉬운 시장인, 어, 네, 이 시장을 들어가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이 시장을 어떻게 컨트롤 할 건지에 대한 얘기를 지금도 다시 할게요. 제가 이만 원짜리 상품을 오백 개 팔면 월 천만 원 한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사실, 어, 엄밀히 말하면 상품이 하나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럼 좀 더 더 면밀히 보자면 이만 원짜리 상품을 열 개를 만들어서 이거를, 어, 오십 개씩 판매를 하시면 월 천만 원 하겠죠. 자, 그런데 제가 이거 얘기, 뭐 뻔한 얘기를 지금 왜 하겠어요, 솔직히. 네. 제가 이제 얘기 드리고 싶은 방법은 이거보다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 자, 특히 초보자분들에게는 더 많이 도움이 되실 방법이에요. 이거를요, 여러분들이, 자, 보세요. 이만 원짜리 상품을 열 개를 하는데요. 이거를 다섯 개 채널에서 하는 거예요. 열 건, 그쵸? 어, 열 건만 판매를 하시면 돼요. 위의 방법은 스마트 스토어든 쿠팡이든 한 채널에서만 나오는 거고요. 밑에 같은 경우는 다섯 개 채널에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현실적으로 되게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또는, 어, 많은 분들이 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안 나오던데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걸 어떻게 하면은 되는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가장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요. 판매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사실 소싱이에요. 사-, 팔릴 만한 상품을 가져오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팔릴 만한 상품을 가져다가 스마트 스토어에다가 놓고 기다려. 쿠팡에다가 놓고 그냥 기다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팔리니까 또 가져오고 또 가져오고 이거 소싱해서 상품 등록하는 것만 매일 열심히 하면서 매출이 안 나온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스마트 스토어에다가 등록하려고 상품을 가지고 와서 썸네일도 만들고 상세도 준비가 되어 있죠. 키워드까지도 다 준비가 되어 있죠. 이 상태에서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다가 등록을 하고 나머지, 어, 다섯 개 채널, 뭐 말하자면 뭐 지마켓, 옥션, 뭐 십일 번가, 위메프, 티몬, 뭐 또 뭐요? 뭐 카카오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쵸? 인터파크도 있고 여러 가지 채널, 적어도 다섯 개 채널에다가 여러분들이 등록을 하시면 상품 소싱 한번 하는 것 자체가 힘든데 준비되어 있는 자료를 가지고 다섯 개 채널에 등록을 하시면 그거 자체가 여러분들의 그 자, 어, 매출의 확률이 자체가 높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어, 제 강의를 좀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케팅 퍼널, 깔때기에 대한 얘기를 제가 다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오십 개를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요, 이 오십 개라는 게 실제로 구매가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유입은 요만큼 더 많이 일어나야 돼요. 이만큼 유입이 일어나야 되고 노출은요 더 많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이 깔때기 모양이 요렇게 만들 수 있는 실력을 갖추는 게 필요해요. 그쵸? 그런데 제가 하자고 하는 건 뭐냐면요, 이 오십 개를요 이렇게는 하기 힘드니까 이거를 열 개씩, 아, 이렇게도 아니네요. 더 작아도 되겠네요. 어쨌든 이걸 열 개씩을 만들고 이렇게 만들자는 거예요. 자, 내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이만큼 노출을 잡는 거는 쉽지가 않은데 쿠팡에서 이만큼 잡으려면 광고를 엄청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베이에 요만큼, 십일 번가 요만큼, 뭐 카카오 요만큼씩 가지고 오면 여기서 열 건, 열 건, 열 건, 열 건이 일어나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이 다섯 개 채널에서 열 건씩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실력만 갖추면 이게 자체가 쉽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또 여기서 또 질문하신 분도 있어. 아니, 그러니까요, 제가 저도 그래서 사실 이렇게 했다니까요. 어, 이, 그렇게 했다고 하는 분들은 대부분 어떻게 생각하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네이버 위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네이버의 상단에 요즘에 어떤 상태가 있어요. 네이버 상단에 가면요, 어, 요즘은 대부분이 카탈로그예요. 그쵸? 카탈로그라고 그래서 이, 그쵸? 묶음으로 되어 있어. 판매처가 여러 개가 묶어가 있고 그 묶음 안에서 최저가들만 판매되는 그런 현상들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나머지 채널들을 들러리 세우는 거죠. 그쵸? 나, 나머지 채널들은 들러리를 세워서 그 채널들에서 판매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어, 나머지 채널들은 거의 안 팔리고, 어, 내가 상단에 최저가로 세팅하는 그 채널만 팔려요. 근데요, 실제로 판매를 하다 보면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면요, 네이버에서는 하나도 안 팔렸는데 이베이에서는 엄청 팔리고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실제로 그 오픈마켓 채널에 고객들이 되게 많이 모여 있고요. 그 고객들한테서만 판매하는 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어, 실제로, 어, 네이버를 통해서 들어오는 이베이의 주문과 이베이 자체에서 여러분들이 판매하는 주문이요, 실제로 보면 이 대 팔 정도 돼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이 이도 안 되는 주문을 가지고 카탈로그에 묶인 그 이베이에서 판매하는 이도 안 되는 그 주문으로 판매가 안 이루어진다고 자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실제로는 이 팔의 팔십 퍼센트의 이 주문을 가져올 수 있는 걸 가-, 실력을 갖춰야 되는데, 이만 원짜리로 한 채널에서 우리가 열 개 상품으로 오십 개를 판매하려고 하면요, 여러분들이 이 오십 개를 어, 만들어낼 수 있는 아까 이 깔때기 오십 개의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되지만, 이 다섯 개 채널을 통해서 열 개씩을 가지고 오면 내가 준비되어 있는 상품을 가지고 이 채널 다섯 개에 대해서만 좀 공부를 하시면 돼요. 스마트스토어 등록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공부해 놓으니까 나중에 등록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 어려움이 없잖아요. 다섯 개 채널도 동, 동일해요. 처음에는 익숙히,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뭔가 되게 복잡하게 느껴지지만 이 다섯 개 채널에 대한 광고나 또 상품 등록법에 대해서 처음에만 공부해 놓으시면 나중에는 상품을 등록할 때 스마트 스토어뿐만 아니라 나머지 채널에 그 채널에 맞게 등록을 하시고 거기에 맞는 광고를 하는 것만 여러분들이 하게 되면 결국 쉽게 쉽게 이거보다는 더 벌거든요. 그러니까 더 들어올 수 있거든요, 실제로는. 그리고 내가 조금 더 더 좋은 또 아이템을 가지고 오게 되면 더, 그러니까 스마트스토어 이외에 곱하기로 사실 들어가기 때문에 어, 실제로는 매출이 더 많이 뻥튀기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실력이 내가 초보라고 생각하면 하실수록 제가 보기에는 어, 이렇게 다른 채널들에 들어가셔서 판매하셔야 되고, 그게 훨씬 더 에너지 투자 대비해서 효율을 더 빨리 뺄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한 채널에 막 몰입해가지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안 나오는 그런 그, 그 있죠. 안 나왔을 때 그 상실감과 허무함, 그것보다는 훨씬 더, 어, 다른, 다른 채널에서 다양하게 매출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안정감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월 천만 원도 빨리 갈 수 있겠지만, 어, 실제 이 유통, 유통시장에서 더 오랫동안 판매하기 위해서 심리적 안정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다채널로 어, 판매하시기를 저는 권해드려요. 그래서 조금 더 공부를 하시는, 하셔야 되겠지만 좋겠고, 오늘 얘기했던 것들에 대해서 뭐 깔때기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어떤 채널별 그런 채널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그 댓글창에다가 저희 카페, 저희 돈브 온라인 유통 카페 있거든요. 네, 그 카페에 대해서, 카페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거기 오셔서 거기 이제 무료 자료들도 되게 많이 제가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그 자료들도 보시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좀 더 똑똑하게, 네, 현실적으로 우리가 또 매출을 낼 수 있는 그런, 어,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화이팅!